안녕, Reviewboutheball이야. 오늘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순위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어. 포레스트가 시티를 잡고 삼 위를 굳혔고 브라이튼은 극적인 페널티킥으로 육 위 도약. 리버풀은 누네스와 살라의 활약 속에 사우샘프턴을 제압하며 선두 질주를 이어갔지. 바로 들어간다. 포레스트가 맨시티를 일 대 영으로 잡으며 챔스권 경쟁에서 중요한 승리를 거뒀어. 시티는 볼 점유율을 가져갔지만 결정적인 슈팅을 만들어내지 못하며 고전했지. 경기 막판 허드슨 오도이가 에데르송의 실수를 틈타 결승골을 터뜨렸고 포레스트는 리그 열두 번째 무실점 경기까지 기록하며 삼 위 자리를 굳혔어. 맨시티는 이번 시즌 끝인 것 같아. 브라이튼이 풀럼을 이 대 일로 꺾으며 리그 사 연승을 기록했어. 풀럼이 먼저 히메네스의 골로 앞서갔지만 판 헤케의 헤더로 브라이튼이 곧바로 동점. 후반전 미토마와 아딩그라의 골이 브이에이알로 취소되면서 경기는 팽팽했지만 추가시간 해리슨 리드가 무리한 태클로 페널티를 내줬고 페드로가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브라이튼이 육 위로 도약했어. 팰리스가 사르의 후반 막판 결승골로 입스위치를 일 대 영으로 꺾었어. 경기 내내 양팀 골키퍼들이 슈퍼세이브를 펼쳤지만 사르가 종료 직전 일 대일 기회를 놓친 후 재차 득점에 성공하며 팰리스가 리그 십일 위로 올라섰어. 반면 입스위치는 이천이십오 년 리그 첫 승을 아직도 신고하지 못하며 강등권에 머물렀지. 리버풀이 사우샘프턴을 삼 대 일로 제압하며 선두 자리를 굳혔어. 전반 막판 사우샘프턴이 리버풀의 실수를 선제골로 연결했지만 후반 시작과 함께 누네스가 동점골을 기록하고 페널티킥까지 유도하면서 흐름을 바꿨어. 살라는 이를 모두 성공시키며 리그 이십칠 호 골을 기록했고 리버풀은 승점 십육 점 차 선두를 유지했어. 올리 와킨스가 친정팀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또 골을 넣으며 빌라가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어. 후반 사 분 와킨스가 수비수를 제치고 강력한 슈팅으로 결승골을 터뜨렸고 이후 브이에이알로 로저스의 추가골이 취소되면서 경기는 그대로 끝났어. 빌라는 칠 위로 올라서며 유럽 대항전 희망을 이어갔고 와킨스는 친정팀 상대 육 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했지. 오늘은 포레스트의 시티 격파, 브라이튼의 극적인 피케이승, 그리고 리버풀의 선두 질주가 눈에 띄었어. 챔스권 싸움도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는데 과연 다음 라운드에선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해보자고. Reviewboutheball이었어.